제 작업은 다 그냥 사람 얘기고 흔적을 통해서 메시지가 전해져요.
누군가는 제가 한 흔적들을 보면서 저처럼 위안을 얻거나 위로를 받거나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
안녕하세요. 양정욱입니다. 네. 아까 표지가 없어서 여기 앉아서 이렇게 글씨 썼어요. <laughs> 제 이름 안 써있는 줄 알고. 혹시 성냥팔이 소녀 동화 이야기 아세요? 네. 거기서 소녀가 이제 힘들 때마다 초를 하나 시키잖아요. 네. 초를 하나 시키면서 이제 즐거운 상상을 하죠. 제 작업이 사실은 그렇게 시작됐어요. 조금 막 힘든 일이 있거나 좀 막 불편한 일이 있으면 이렇게 키는 거야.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이야기들은 제가 필요로 해서 시작된 이야기들이고, 그래서 그런 거에 애정이 가요. 신작은 이제 어떤 흔적이 어떤 사람을 위로하는 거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하고요. 제 작업을 보니까 막 제 흔적이 있잖아요. 누구든지 그럴 거예요. 각자 사람의 흔적들이 있어요. 그 흔적이 어떤 위로를 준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시작됐어요. 이거 시작점은 사실은 제 와이프가 이제 텃밭을 하나 분양받았는데 아파트 단지에 근데 와이프는 이제 열심히 길러요. 막 철사로 묶고 빵끈으로 묶고 막 옷걸이로 이렇게 하고 텐트 만들어 놓고 막 난리를 막 해놔요. 근데 처음에 그게 좀 싫었는데 왜 저렇게까지 해야 되나 했는데 그걸 어느 날 보니까 그 밭에서 와이프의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밭을 보면 그 밭마다의 어떤 사람이 그려져요. 아, 이런 사람이겠구나, 저런 사람이겠구나. 근데 제 작업도 사실은 어떤 흔적들의 연속이고 그거를 결과를 누군가 보게 되는 거거든요. 또 누군가는 제가 한 흔적들을 보면서 저처럼 위안을 얻거나 위로를 받거나 나도 해봐야지 라든지 이런 식의 감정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루고 있는 작업들이 사실은 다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피곤한 사람, 직업 바뀐 사람, 또 뭐 대화하는데 잘 안 풀리는 사람? 뭐 그런 거죠. 예. 사소한 것들을 계속 계속 뭔가 해보는 사람들. 그거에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부자 간의 대화를 나누는 작업을 하나 했었는데 아버지하고 저는 좀 약간 소원해요. 근데 장례식장에 갔는데 무수히 자리가 많은데도 아버지하고 저하고 이제 오랜만에 마주 앉아서 밥을 먹는 그런 모습이에요. 거기에 보면 이제 가운데 글씨가 써 있는 간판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게 저희 집에서 원래 쓰던 가훈이에요. 예, 서로 아껴주는 마음이라고 써 있는데 그게 이제 작품의 제목이 됐고,
기계는 전기를 먹고 움직이고요. 사람은 마음을 먹고 움직여요. 마음을 먹고 화해하고 그런 거예요. 근데 마음은 계속 변하죠. 다 움직이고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들은 점점 자극적인 것들에 빠져 있으니까 눈치채기 어렵죠. 자기 마음을 이렇게 보는 일이 없으니까.
양정욱 작가님의 경우는 이제 움직이는 조각들과 그 전체 공간 전체를 활용한 하나의 그 마치 책을 읽는 듯한, 책의 페이지를 넘기는 듯한 장면들을 그 이야기와 함께 연출을 해주셨는데요. 소개된 이야기 그리고 그 이야기 글들을 통해서 재현된 하나하나의 조각들이 우리의 일상과 맞닿아 있어서 매우 공감이 되는 장면들을 연출해 주셨다고 생각해요.
저는 창작을 하는 당시에는 의미를 잘 모른다고 생각해요. 그냥 왠지 그 주변의 이야기나 주변의 어떤 상황이나 그런 거를 눈 감고 이렇게 더듬더듬 찾는 거죠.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모았을 때 비로소 의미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의미가 거기서 찾아지고 각자 다른 의미를 찾고 제가 생각한 의미도 있고 누가 그걸 보고 생각한 의미도 있고 그런 식으로 살아가는 것 같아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야기를 만드는 사람이고, 근데 이 이야기를 읽게 하려면 표지가 필요해요. 빨강색을 그려요. 안 봐? 안 보네? 아니면 이거 들고 내가 흔들어 볼까? 흔들고. 조금 보네? 그러면 이제 더 크게 할까? 뒤에서도 볼 수 있게 할까? 옆에서도 볼 수 있게 할까? 그러면서 조금 관객들을 붙잡는 거고, 저는 기본적으로 멈춰야 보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멈추게 만들 생각들을 좀 하죠.
I think the idea of work is really interesting because your work is so much about work. And I guess I'm curious a little bit to learn a little bit more about your ideas around and how time is spent.
노동은 사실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노동이라고 생각하고 그거에 직업의 이름을 한번 붙여본다고 생각하면 조금 재밌어져요. 나 지금 집에 가는 순간, 버스 기다리는 순간의 직업, 뭐 멍 때리는 순간의 직업, 이거 다 나눠서 직업이라고 생각해보면 우리는 수시로 얘기할 것들이 생겨요. 왜냐하면 거기서 여러 가지 경험들을 우리는 느꼈으니까. 예. 나도 서서 일해봤어. 나도 진짜 말하는데 진짜 답 안 나오는 사람이랑 얘기해가지고 한 시간 내내 했는데 결국 싸우고 헤어졌어. 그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얘기할 구석들이 생겨요. 제가 하는 일들은 늘 보던 이런 사람들을 계속 계속 앞으로 작업하면서 계속 계속 나열할 거예요. 그러면 누군가는 어떤 이야기에 공감대를 갖겠죠.
특유의 분위기가 양정욱 작가의 작업에는 있습니다. 그것은 뭐랄까요? 어떤 짠한 마음, 애틋한 마음, 이제 그런 이제 생각들, 그런 느낌을 갖게 하는데요. 그것은 아마도 그 양정욱 작가의 작품들이 재현하고 있는 인물 군상들이 우리의 삶에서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는 보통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laughs> 작가님이 전시장에 매주 오셔서 관람객들 관람하는 것도 감상하시던 걸 제가 인상적으로 보았고, 보통은 자기의 좀 부족한 점이나 부끄러운 점을 좀 가리고 싶어 하는데 그걸 그렇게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모습에서 좀 약간 감동을 받았거든요.
네. 네. 네.
원동력이 되는 존재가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원동력은 이제 가족이죠. 가족과 거기서 이제 원동력이 되죠. 네. 네.
가족이 저의 창작의 원천이기 때문에 행복하고 좋아하고 여기 다 들어있어요. <laughs> 밖에 굳이 나가서 어려운 걸 찾지 않아도 가족 안에서 뭔가 이런저런 갈등도 생기고 즐거움도 생기고 가족만 유심히 보더라도 작업들이 잘 나오는 것 같고, 내 생각엔 대부분 사랑, 제가 쓰는 글들에 대한 사랑, 이 이야기를 전달하고 싶은 마음, 관객을 향한 사랑 <laughs> 그런 거죠.